안녕.
그걸 어디서 봤지? 그리고 이 사람이 코치인가 그랬어.
네, 맞아요.
코치였어.
알아보시는 거예요.
근데 살이 좀 빠졌어.
제가요?
어.
네, 딸이에요. 박수 쳤어?
쳤어.
인사해 빨리. 오랜만에 나왔잖아.
응.
시청자들한테 맛만볼까 시청자들 인사해줘.
안녕하세요.
이게 뭐예요, 이거?
여기 보고 카메라 이거 보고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이름이 뭐예요?
윤시하.
몇 학년이지?
3학년.
3학년?
응.
오늘 왜 데리고 온 이유가 있어. 오늘 어저께 나한테 방에 오더니 아빠 어디 갔다 왔어 그래. 주원이랑 촬영하고 왔으니까. 근데 갑자기 혼자 갑자기 나는 이러는 거야. 뭐. 왜 내가 이랬어. 그러니까 시하가 뭐라고 했지?
방학에 중국어 선생님이 촬영하러 나오래.
시하 학교에 중국어 선생님이 계셔.
어,
근데 그 선생님이 맛만볼까 구독자래.
진짜?
근데 시하한테 선생님이 시하 너는 왜 안 나와?
어.
이렇게 얘기를 한 거야.
아,
그래서 자기가 출연하고 싶다고 어저께 밤에 와서 얘기한 거야 나한테.
출연하던 거 있잖아, 몇 번.
그러니까 그걸 보고 너는 왜 요즘에 출연 안 하냐 하니까 말을 하니까 다시 자기도 출연한다고 온 거야 지금.
아, 요새. 나는 삼겹살 먹고 싶어서 온 줄 알았지.
삼겹살은 주아가 먹고 싶었는데. <laughs>
<laughs> 여기는 이제 어떻게 알게 된 식당이에요?
아, 이 집은 워낙 인천에서 굉장히 유명한 집이야. 뭐 서구, 남구, 동구, 부평 뭐 다 구가 많잖아. 근데 거기서 여기서 거의 터줏대감이야. 옛날 노포 스타일이거든 이게. 근데 딱 봐도 밑반찬만 봐도 이것도 딱 심플하잖아. 이거 한 40년 넘었죠? 아, 50년 넘었어요.
50년이 넘었어요?
와.
우와.
이번에 저희 삼겹살 3개 먼저 주세요. 저기 고기 썰어주시네. 여기는 주문과 동시에. 시하야, 시하 맛있게 먹을 수 있어?
응?
삼겹살?
응.
삼겹살 좋아해?
응.
얼만큼 좋아해?
아니.
삼겹살이 좋아, 마라탕이 좋아?
응.
왜 갈 때? 삼겹살 그렇게 좋아해?
응.
오, 아빠가 맛있게 구워줄게. 한번 먹어봐. 고기로 꽉 채워야지.
아, 갑자기 침 고인다, 시하야. 여기다. 이거 너무 커? 좀 잘라줘? 잘라줄까? 반? 잘라줘 마. 자, 한번 먹어봐. 됐어. 맛만 볼까? 어때, 시하야?
맛있어.
맛있어? 자, 됐어. 맛만 볼까? 아, 나는 이렇게 오돌뼈 있는 곳이 좀 좋더라고. 담백하다. 맛있는데? 나는 약간
삼겹살 집마다 맛이 이게 미묘하게 다른 게 좀 신기하게.
그니까 다 달라 진짜.
시하, 돈 있어?
진짜 돈 있어?
집에.
아, 집에 있어? 아빠도 돈 없는데 시하 어떻게 돈 있어?
아빠 돈 없어?
아빠 돈 없지.
난 돈 없어.
응. 형님, 저희 고기 3개만 더 주세요. 네.
아빠 돈 있어?
어?
돈 있어?
너 그것 때문에 지금 안 먹고 있는 거야?
응. 마음껏 먹어. 돈 있어. 마음껏 먹어. 젓가락 든 거야, 이제? <laughs>
밥 시켜줄까 하나? 밥. 된장찌개, 김치찌개.
그냥
된장찌개? 된장찌개도요. 돈 내야 된다. 먹으면 가까이 <laughs> 왜?
젓가락 내.
안 할 거야.
아빠가 낼게 그러면.
응.
상추에 싸 먹으면 맛있어. 상추에 고기 들고 기름을 찍어서 올리고 구운 마늘 올리고 무생채. 여기 희한하게 무생채가 익은 무생채야. 신김치지. 그것처럼.
이게 약간 싫어하는 사람도 있을 텐데 삼겹살의 그 느끼함을 싹 잡아줘.
음.
그지? 많이 익었지? 약간 볶음김치 같기도 하잖아. 그래도 이거 뭐냐, 볶음밥 맛있는데 볶음밥 맛은 봐야 되지 않겠어? 사장님, 저희 밥, 아, 그래 두 개는 볶아야겠지? 두 개만 볶아주세요.
볶음밥도요?
네.
볶음밥 먹으려고 잘라놓던 거.
볶음밥 먹으려고. 고기를 넣어야 밥 먹을 때 식감도 있고 좋아. 아, 냄새 좋다. 고소한 냄새 올라온다. 맛있겠다. 진짜. 무조건 삼겹살 먹은 다음에 무조건 볶음밥 먹어야지.
조용히 잘 먹는다.
우리 식구들 못 먹는 사람 없어.
그러니까 투정도 잘 안 하고.
응. 다 먹었어? 아빠 먹을게. 응. 이제 배불러? 아침에 너무 일찍 일어났어. 앞에 보고 인사해. 응. 잘 먹었습니다 하자. 차렷, 경례. 잘 먹었습니다.
나왔습니다.
우리 동네에 진짜 고추간짜장 진짜 맛있게 하는 데 있어. 여기서 좀 먹고 짜장면 먹어.
저녁에 안 나오잖아.
여기서 좀 먹고 짜장면 먹어.
저녁에 안 나오잖아.
봐봐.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
사장님 혹시
어.
그치?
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